그러니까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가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고 오라고. 저거 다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놈들이니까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 자, 자!
자자, 대열 정비하고 식기들은 윤이 날 정도로 잘 갈렸는지 다시 확인하고 복장은 구김 없는지 체크하고. 이제 대청소를 시작해볼까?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 자, 자!
적들이 조금 기세등등해진 것 같은데 이럴 때는 기죽지 말고 같이 노려봐야 해. 위엄 있고 당당하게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알지? 버틀러들은 힘들어도 그 티가 나선 안 돼. 언제나 고개 펴고 위풍당당하게 서 있는 거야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다들 지친 상태구나. 이따 오후 만찬 준비해야 하는 건 잊지 않았겠지? 기억해, 체력을 아껴놔야 한다는 걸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 자,
좋아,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털어냈네. 그러니까 이젠 광을 내볼 차례겠지.
와, 이러다가 죄다 박살나겠어요. 이거 계속 가는 게 맞나요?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! 자! 자! 다음은 어디요?
부위 파괴! 돛대를 부러뜨리는 것만큼 중요한 한방이었어요.
이게 바로 소위 말하는 엘리트? 나 승진시켜주시오, 관리자 나리!